성공을 위해 파이팅 넘치게 오늘도 달리고 계신 대표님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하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열심히 조사하고 공부해서 찾은 중소기업 성공 특급 비법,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 중소기업이 불안정한 이유로는 거래처의 부도와 매출 채권 회수 부진 두 원인을 크게 꼽는데요. 기업에서 물건을 외상으로 팔았는데 돈을 줘야 하는 기업이 제때 돈을 갚지 않거나 아예 망해버려서 받을 수조차 없어지는 경우가 중소기업의 불안정성을 키우는 겁니다. 중소기업들 사이에는 이런 외상거래가 실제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는데요. 중소기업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전자어음과 외상담보대출 등 유동화 가능 수단 자금이 육백조 원, 비투비 거래 잠재시장 사백조 원을 매출 채권의 유동화 시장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천조의 금액이 기업 생태계에서 현금화가 되지 못하고 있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부품이 필요한 기업이 이를 만드는 기업에게 일단 외상으로 사고 상품을 만들어 번 돈을 나중에 갚는 식으로 거래를 한다면 그 사이에서 매출을 담보로 한 채권이 발생하는데요. 제때 돈을 갚지 않는다면 회사 운영에는 직격탄이 되겠죠. 당장에 현금이 없으니 직원들의 급여는 물론 다음 달 사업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중소기업이 이토록 불안정하기 때문에 대출 역시 쉽지 않은 게 현실인데요. 한도 초과, 담보 부족, 업황 악화, 신용등급 미달 등을 이유로 대출 자체도 쉽지 않고 적은 돈이라도 대출을 받았다 치면 고금리 이자에 허덕일 수밖에 없고요. 대출은 막히고 현금은 줄어들고 자금이 부족해져 회사는 더더욱 운영이 안 되고 간신히 빌렸던 돈도 갚을 수가 없게 된다면 이는 하나의 기업이 아닌 기업과 거래하는 모든 기업들에게 그 여파가 퍼지면서 중소기업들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악순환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보다 손쉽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 바로 팩토링인데요. 이천십구 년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조사 결과 기업 열 곳 중 다섯 곳 이상이 팩토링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는 것으로 집계가 됐고요. 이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활용 의사를 물었을 때는 무려 육십삼 점 이 퍼센트가 활용 의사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만큼 알아두면 유용한 서비스라는 거겠죠. 그럼 팩토링이 무엇인지 명쾌하게 알려드릴게요. 팩토링은 매출 채권을 팩토링 회사에 양도해 빠르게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중소기업 간의 거래 사이에 금융기관이 끼어들어 거래를 보조하고 보상하는데요.
기업들이 직접 외상거래를 하고 돈을 갚아야 하는 불안정한 거래에서 벗어나 기관이 기업으로부터 채권을 매입해 자금을 빌려주는 겁니다. 대출의 경우에는 기업의 신뢰도를 증명해야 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이 팩토링 서비스의 경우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소했는데요. 기업의 가치를 기업이 직접 증명하지 않더라도 축적된 빅데이터를 통해서 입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팩토링을 이용했을 때 기업이 갖는 가장 큰 이점 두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신속한 현금화인데요. 이는 기업들이 돈을 확보해 활발하게 기업 활동을 운영할 수 있도록 큰 힘이 됩니다. 두 번째는 상환 청구권이 없다는 점인데요. 구매자가 금융기관에 돈을 갚지 못해도 판매자에게는 책임이 없다는 점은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구매자가 망하면 판매자 역시도 당연히 망하게 됐던 연쇄도산의 위험에서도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 역시 대출과 큰 차이가 있죠. 이러한 과정은 모두 온라인을 통해 이십사 시간 내에 진행이 되는데요. 은행에 방문할 일 없이 오프라인이나 서류 제출 없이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 또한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급변하는 기업 환경에 맞춰 이제는 매출 채권도 똑똑하게 현금화하는 방법을 알아두시면 좋을 텐데요. 더 많은 분들이 거래처의 도산이나 대금 기일에 마음 졸이지 않고 하고 싶은 사업에 집중해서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추진력을 얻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대표님들 모두 더 좋은 세상을 위해 파이팅입니다!